자, 지금 충성은 안 했다마는 지금
충청? 여기서 하죠.
백패킹 갑니다. 토요일 오후 두 시 출발입니다. 자, 우리 오늘 산악 캠프님하고 같이 갑니다.
안녕하세요, 산악캠프입니다. <laughs>
등산하는 초입 주차장입니다. 주차장. 여기가 감나무 밭인데 몇 해 전에 내가 왔을 때 여기 마침 가을이었는데 감을 따더라고. 두 부부가 따는 거를 하도 맛있게 생겨서 감을 한 박스 샀는데 덤으로 주는 게 더 많았어요. 그래서 잘 먹었습니다. 자, 지리산 다 보인다. 저 함양 시내 없네. 함양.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아, 수고했어요.
땀벌창이다, 땀. 아,
아, 좋네. 해맞이 제단. 저기가 천왕봉. 저 구름이 약간 묻어있는데 천왕봉.
어, 그쪽에. 아, 저거 천왕봉인가요?
그 왼쪽 말고 오른쪽이 천왕봉, 왼쪽이 중봉. 쭉 내려가지고 하봉, 세봉, 저 내려가 청, 청이당, 웅석봉.
야, 지리산 다 보여.
요 앞에가 밤머리재, 도토리봉. 잘 보입니다.
전문가가 같이 오니까 아주 좋네.
자, 저기가 황매산입니다. 황매산.
아, 저쪽에 황매산도 보인다네.
저기 황매산입니다. 황매산.
저 높은 산이 황매산인가 봅니다.
예.
나는 하나도 모르겠다. 아, 여기서 먼저 동영상이나 하나 찍고. 자,
수고했어요.
화장산.
꽃하자, 꽃하자, 길장자.
근데 이거 나오면은 다 어차피 뭔지
충성! <laughs> 자, 오늘 여기 어디 가면은 함양군, 함양군의 동네 뒷산입니다. 그리 높지도 않고 그리 낮지도 않고 저 앞에가 천왕봉이거든요. 저 뒤에 구름 속에 요 손가락에 있는데 여기가 천왕봉이에요. 천왕봉. 저기 웅석봉. 이 손가락이 지금 보이는가? 요거는 필봉, 왕산이죠. 왕산. 옛날에 그 한 나라가 하나 있었는데요. 왕산 필봉입니다. 그리고 저쪽으로는 촛대봉, 영신봉, 제석봉은 지금 안 보이네요. 제석봉은 가리가지고 안 보이고 쭉 이렇게 해가지고 산이 쭉 백, 이 백두대간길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천왕봉하고 중봉 쪽에 지금 구름이 계속, 아까 우리 올 때부터 구름이 꽉 끼가 있는데 그 위에는 좀 가스가 조금 있는 것 같아요. 그래 여기가 밥머리제, 동왕등재, 서왕등재, 여기 도토리봉, 요 밑에 폭 꺼졌는데 여기가 밥머리재입니다. 지리 태극 종주할 때 밥을 먹고 갈 수 있는 유일한 장소죠.
술 안 하니까.
자, 이 어디 갔노? 상표 어디 갔노?
도래즈.
뚜레주루, 뚜레주루 하나 먹고, 아방은 여덟 시부터 합니다. 그때 많이 오시고요. 조금 살살해진 해가 빠질락 하니까 아주 맛있어 보입니다 지금.
여덟 시부터? 여덟 시 한다.
자, 샌드위치, 뚜레주루 샌드위치입니다. 오늘 또 맛있는 저녁을 이걸로 비화식이니까 괜찮죠. 이걸로 먹고, 또 내일 아침에는 즉석밥 행동식으로 먹고, 내일은 날씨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저기 천왕봉을 가는 걸로 계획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음, 맛있나. 음. 보통 어제 가면은 사장님이 있는데 오늘은 사장님이 없었어요. 그것도 오후 두 시 돼 가니까 없을 수밖에 없지. 그 사람도 볼 일이 많은 사람이겠지.
자, <clears throat> 박지 하루 잘 자고 깨끗이 정리정돈 다 하고 쓰레기 하나 없이 잘 쉬다 갑니다. 저기 천왕봉이 빨리 오라고 지금 소짓하네요. 천왕봉. 천왕봉 가야 됩니다. 백무동에서 충성. 아, 옷이 너무 더워서 옷을 약간 단추를 풀었네. 자, 지금 박지에서 내려와 가지고 아침 먹고 일출 보고 아침 먹고 내려와 가지고 지금 제이 차 오늘 산행지 지리산으로 갑니다. 백무동을 가서 천왕봉 올라가서 하산하는 걸로 계획을 잡았습니다. 오늘 우리 산악캠퍼님 수고했어요. 어땠어요, 하루?
아, 아주 좋았습니다.
<laughs> 네.
좋은 데서 하룻밤 자고 아침에 좋은 일출도 보고 풍경 좋았네요.
어, 맞아요. 어제 저녁 일몰도 멋있었는데, 그죠?
멋있었죠. 일몰도 좋았고.
여기가 소문 안 났는 자리라서 조용하게 캠핑 하루 밤 자고 가기는 정말 좋아요. 지금 한 몇 시 됐죠?
지금 일곱 시 됐습니다.
아, 일곱 시 알람 울렸으니까 일곱 시 반, 여덟 시 전에 백무동에 도착하면은 바로 천왕봉 올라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일곱 시.
자, 오늘 또 화이팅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우리 강아지가 또 반겨주네요. 자, 잘 있어. 행복해야 돼. 건강해야 돼. 잘 있어. 갈 거야. <laughs> 행복해. 잘 있어. <laughs> 잘 있어. 행복해. 자, 직진하면은 어디 간다 했노? 직진하면 영원사. 영원사 또 그러고 그 어디 갔노? 실, 아, 실상사 그쪽으로 가는 데고, 좌회전하면은 백무동.
약 삼 킬로미터 앞 우회전하세요.
자, 백무동 탐방지원센터 통과합니다. 저기 앞에 아저씨들 가는데요. 좌측으로 천왕봉 장터목이고, 직진하면 한신계곡입니다. 자, 열심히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충성. 자, 지금 천왕봉으로 장터목으로 지금 올라갑니다. 아, 여기 가면 한신계곡 세석 가는 길이고, 아, 이거 뭐 야행장, 아, 이렇게 많이 파디비 났노. 공사한다고 난리네. 자, 자, 여기 하동바위 도착. 일 점 팔 킬로미터 올라왔어요. 장터목 사 킬로미터, 참샘 팔백 미터 남았습니다. 자, 다리만 건너면 또 오르막이 시작됩니다. 코앞이네.
소지봉?
어, 올라가면 소지봉이야. 참샘 쉼터입니다. 소주로 소지봉에서 먹고 있습니다. 장터목 대피소, 저기 일출봉, 저기 노고단도 보이는데 반야봉도.
안개가 많이 그쳤네요.
에.
저거 뭔데, 저기?
장터목
아, 저기 장터목인가요?
여기 밑에 있잖아.
아, 저 집에.
에. 자, 오늘 화대 화대 트레일러닝 대회 하는 날이네.
운무가 멋있다.
저기 노고단하고 보여줄게. 아, 지금 세석이 뭐가 아무것도 안 보이네. 저 끝에 노고단, 노고단. 약간 빼쪽한 거 저기 노고단. 저 성삼재 약간 보이네. 어디 갔노? 성삼재. 저 바래봉, 덕두봉, 세걸산. 자, 오늘 마라톤 하는 사람들이 엄청 달리고 있네요. 내가 이래 달리기 할 때 달리다가 무릎을 다치는 바람에 그 뒤로부터 트레일러닝은 접었습니다. 아, 옛날 생각나네요. 이게 열두 시 커트라인인데. 고개를 이리 돌립니다. 보이겠네. 자, 지금 이제 장터목에서 빵 먹습니다. 전시입니다, 전시. 이거는 갈증 해소 좋은 비타. 우와, 바람 불어 카메라 떨어질라. 무알콜이 컵 빵.
자, 정성. 여기는 제석봉 고사목 지역인데 오늘 날씨가 너무 도와주네요. 바람이 쉥쉥 붑니다. 지금 땀은 보송보송 나고 바람은 쉥쉥 불고 이런 이런 날씨 이해가 되죠. 지리산은 늘 이렇게 바람이 불어줍니다. 자, 요 위에 올라가면은 제석봉이고 고사목, 고사목 지역.
아, 제석봉.
제석봉.
제석봉 여기라니.
요 뒤에가 제석봉인데 출입금지입니다.
높다니까.
천왕봉 일 점 일 킬로미터.
여기가
저기가 천왕봉이.
한 개. 아, 통천문에 왔습니다. 빡세다. 이분들은 화대종주 검사까지 간다.
이건 비구름이 몰려오는데. 자, 통천문, 여기도 통천문 하나 있어요. 옛날 사람들이 여기다가 자기 이름을 써놓고 이랬는데, 통, 천, 문, 유영, 이게 한자는 모르겠네. 글씨가 빠졌네. 글씨가 깨졌어요. 자, 저기 위에가 천왕봉입니다. 어우, 갑자기 가스가 몰려오는데, 이게 하트바위입니다. 하트바위. 하트바위도 누가 한자로 이름을 써놨네. 하트. 김 무슨 주네. 하트, 하트요, 사랑해요, 하트바위입니다. 천왕봉이 저 위에죠. 여기 또 이 글씨가, 우리 구독자님이 글씨가 어디 어디 있는 걸 좀 알려달라 하던데 여기도 있네요. 여기가 천주입니다. 천주. 하늘 천자에 기둥주자. 하늘 기둥이라는 뜻이죠. 안에 또 주자 안에 한글로 누가 써놨네. 이 점 뭐라고 써놨. 또 요 밑에 바닥에도 뭐 글씨 써놨네. 천주입니다. 여기 또 글씨가 있고요.
못 찾아가지고 전에 왔을 때 못 찾아가지고 못
천주 옆에 여기도 글씨가 있고. 응. 또 올라가면 또 글씨가 또 있을 낀데. 여기도 글씨가 있는데, 이 천주 뒤에 뭐 이게 완, 완자인가? 자, 아, 이 글씨가 한자인데, 이거는 고 높을 고자고, 이것도 뭐 있네.
보입니까?
이거 옆으로 이렇게 글씨를 많이 옛날에 사람들 자기 이름을 많이 달았네. 여기도 천주 뒤에 여, 이 조자가 무슨 길, 무슨 길, 이것도 한자. 여기도 이 글씨가 있네. 이제 대이, 대일, 대원 글씨가 있어요.
거기 계속 넘어가면 있어요. 천왕봉 지나서. 최태원, 최태원 회장인가? 얘는 여기도 있고, 배존, 배홍돈? 뭐 이거 글씨가 엄청 많아요. 여기도 글씨가 많아요. 천왕봉에 이렇게 글씨를 옛날에는 여기도 있네. 글씨, 글씨가 엄청 있어요. 여기도 글씨가 있고, 저기도 글씨가 있고, 뒤에도, 여기도 글씨가 있고, 여기도 글씨가 있고, 여기도 공대 뭐 글씨가 있고, 저기도 있고, 이세립, 이세립 한자로 써놨고. 야, 일월, 일월문인가? 일월, 일월봉인가?
대단합니다. 우리 팀. 멋있다.
엄청 큰 글씨를 써놨네. 유씨, 여덟 유자에다 유씨. 저거 글씨인데, 지금 저거는 노성종, 이세립. 여기도 있고, 여기도 글씨가 있네. 천왕봉이. 또 여기도 글씨가 있네. 또 여기도 글씨가 있네. 엄청 글씨를 많이 써놨네. 이게 글씨 쓰는 게 유행했던 시절이 있었는가?
옛날에는 그랬다니.
글씨가 왜 이래 많네.
요새는 쓰면 안 되지만 옛날에는
여기도 글씨가 있고, 여기도 이렇고. 자, 이게 천왕봉입니다.
한글로 썼네, 한글.
어, 아무도 안 찍는 모양인데 동생 와 먼저.
안개가 또 꽉 찼네 곳에.
충성. 오늘 백무동에서 천왕봉 찍고 내려왔는데 한 십오 킬로미터? 십오 킬로미터에 일곱 시간 한 반 정도 걸렸네요. 아, 날씨가 막 갑자기 흐려지고 비가 올라켜서 저쪽으로 한신계곡으로 못 오고 바로 백무동으로 내려왔습니다. 백무동 내려오니까 위에 내려오는데 막 비가 막 뿌리고 그래가 그냥 그냥 대충 이렇게 내려왔는데 여기 내려오니까 또 깨끗하네 날씨가. 자, 오늘 한 십오 킬로미터 걸어보니까 빡시네, 빡시. 어제 거는 쉬워도 오늘 정말 빡시네. 자, 이제 주차장 가서 대구로 들어가면 됩니다. 자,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 때 봬요.
안녕히 계세요.
수고했어요.
수고하셨습니다.